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방송을 찍을 건데요. 지금은 지금 고수분들과 같이 있습니다. 방금 사 라운드까지 갔었는데 져버렸거든요. 님들이 저 잘하신다고 하니까 저도 힘내볼게요. 배터리가 없네. 그래도 해봐야죠. 제가 목감기에 걸려서요. 그래서 목소리가 잘 들리긴 하지만 <clears throat> 가래하고 가래가 많이 나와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다시 좀비고 속으로 가보시죠. <clears throat> 아, <clears throat> 지금 돌진으로 깨본 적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돌진으로 깨려고 했는데 잘 안 되네요. 물총님과 먼저 만났고요. 그 다음에 소이님, 그 다음에는 백룡님하고 만났습니다. 지금 댓글에 엄청 많이 달리고 있는데요. 음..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희망이 돼요. 일단 좀비고 끝나고 막순티요. 제 커플은 지금 스키장 가 있습니다. 다, 다, 오케이. 누나가 오면, 누나가 오면, 방송 일단 마치고 나가도록 할게요. 어우, 너무 센 거 아니야, 이거? 너무 좀비들이 잘해. 딱, 와. 어. <clears throat> 깼네요. 배터리가 으로 달았네요. 그러면 할 수 있어요. 음, 근데 이 라운드에 저 졸라 못하네. 어, 일단 어, 말을 없애주세요. 그런 다음에 게임 화면 속으로 들어가세요. 헤이요. 시오 시작.
점점. 아, 인제 살려주시네. 그 시간 엄청 많이 지났어요. 그러면 저는 클래스를 보여드릴게요. 있네. 바로 있어. 바로 있어버려. 돌진 타임을 해야 돼. 돌진 타임! 아니, 왜 이렇게 실력 좋으니까. 꾸준히 또 나가지. 어, 아, 내 실력 끊겼어, 갑자기. 어, 망했다. 그렇게 이것만 끝나고. 어, 그렇게 끝났어. 아, 망해버렸어요. 여기까지 봤으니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끝.